역시 가져올 줄 알았지.
이게 얼마만이야?
빨리.
그래서 어디가?
어? 야, 뭐 먹을까?
어, 진짜 오랜만이다. 너 살 빠졌어.
뭐 먹을까? 뭘 빠져? 나 지금 피부 완전 뒤. 야, 나 진짜 배고파. 제발 맛있는 거 먹자.
아, 5.5?
여기 먹어볼래?
매운 거야?
아니, 안, 먹, 안 먹어.
가자.
아, 진짜? 봐, 고객님들 오늘 추천 흔적.
열일한 흔적.
열일 흔적.
오령 알바생의 <laughs> 다큐멘터리 같아.
오늘도 난 <laughs> 출근을 한다.
눈물을.
오늘도 난 출근을 하고 퇴근을 했다.
그래서 그래.
삼겹 닭갈비. 두 사람? 네, 두 사람.
개멀어. 치워 좀 내려. 왜 이렇게 턱받이야?
돌려.
귀엽다. 음, 현장이 턱받이.
그럴 거면 앞치마 왜, 먹- 왜, 왜 먹냐? 다, 그, 거의 가슴팍에 다 튀지.
맛있어?
음. 음.
음. 음. 음, 아삭아삭. 역시 먹을 줄 아는 현정이.
음. 음. 음.
이거를 다가 쌈에 올리고. 음. 와. 음. 쫄면? 아, 쫄면에 라면? 아, 더워.
예술인데? 다 먹었다.
널 위해 가져왔어.
아, 좋아. 아.
됐어.
아니, 다시, 다시, 다시.
수민아, 널 위해 가져왔어.
어, 진짜? 너무 배부른데?
테이크아웃 전에 해달라고 해.
라이프온마스 추천.
재밌어?
진짜 재밌어. 진짜.
왜? 왜 어느 왜 설레?
아니? <laughs> 아, 정경호한테 설렌다.
누구?
정경호. 걔 한 사람. 정경호. 진짜 재밌어.
이동욱한테.
이동욱?
이동욱 나오지 않아?
그거 라이프.
너가 말한 건 뭐야?
라이프온마스. 다 먹었다. 이건 테이크아웃해서 이제 가려고. 빠잉.